안녕하세요, BJ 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렉스입니다.
자, 오늘은 화면 녹화도 하고 알렉스님의 그 뭐지? 여기 이거 여기다 두세요. 네, 제 모습도 보이게. 아니, 제 모습만 안 보여줬어요. 네, 이렇게 알렉스 얼굴만 보이는데요. 자, 지금 알렉스 화면으로는 있는데 제 핸드폰으로는 스카이맵을 하고 있습니다.
보이시나요?
자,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렉스 얼굴만 보여드리고요. 제 얼굴은 보여드리면 안 됩니다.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소리를 팍 줄였는데요. 시끄러우실까봐.
아, 시야를. 예. 저기 섬 있다. 섬 한 개. 자, 저기까지 일단은. 자, 일단 나무를 캐야죠. 왜 나무가 여기에 있냐.
거기.
내가 먹어야 돼. 내가 먹어야 돼. 오, 내가 먹었다. 이것도 내가 먹어야 돼.
내가 먹어야 돼. <laughs>
내가 먹어야 돼. 아, 내가 먹었다.
진짜. 전 딴 데 가서 캘게요. 아, 진짜 뭔가 나무 캐기가 좀 귀찮아요. 칼도 만들어야 되니까.
지금 BJ 헬님은, 아니, BJ, 아니, YT 알렉스님은 지금 그 뭐였지? 그걸, 얼굴 보이게만 했고 화면은 보이도록 안 했습니다. 알렉스님 어디세요? 저기 계시구나, 알렉스님. 자,
근데 저 그 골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컴퓨터로.
골렘?
네, 골렘.
핸드폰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?
그래요? 한번 다운해 봐야 되겠다. 흙은 또 왜 파요?
흙은? 나는 흙으로 다른 반대편의 세계로 가야 되니까 가야죠.
하긴. 맞아. 나 따라가야지.
여기 초일도 있고 아주.
일단은 조합대를 만들어야 되는데,
종합대 있어요?
조합대 한 개 만들고,
두 개 만들어줘야죠. 제 거까지.
아니죠.
아, 나 나무 켰구나.
지금 반대편에 계시네, 저기.
잠시만. 하긴.
일단은 곡괭이같이.
아닌데요? 저 옆에 있는데요?
어떡하지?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지금 생존이 지금
잠깐 옆으로 가봐요. 잠깐만.
많이 어렵거든요? 예, 왜냐하면,
그걸 왜 팠어요?
아, 진짜. 아이템이 안 먹어지기 때문에, 오, 떨어지는 줄. 제가 왜 흙을 파냐면,
아!
진짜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.
잠깐만요.
알렉스님, 어딜 파세요?
<laughs> 여기 파는 거 아니에요? 제자. 아, 도와주려고 그랬죠. 맞아. 미안.
자, 이제 저쪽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아, 그래. 조합 했나?
스카이맵. 이게 어려울 것 같아. 가려면 좀 멀었네. 아이, 네.
이게 진짜 뭔가 하기 좀 그러네요. 이게 막 마인크래프트 막 진짜 재밌고 막 한데
아, 지금 땀이 묻혀. 선풍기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
나한테도 나한테. 바람이 안 오잖아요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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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바람이 안 오잖아요.
알았어요.
왜 존댓말 쓰세요?
알았어, 엄마.
네?
알았어, 엄마. 됐지, 임마?
지금 몇 분 경과했나요?
지금 3분 40, 아, 6분 40초요? 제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? 아, 아이템 보니까, 흙 보니까 못 갈 것 같은데.
눈물이 나왔어.
되나? 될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스카이블럭을 하고 있어서. 어디 계세요, 지금?
숨었지롱. 알아서 갈게요.
아니요, 오지 마세요.
네?
알아서 생활하세요.
네? 따라갈게요. 좋았어요.
없는데요?
에?
아, 어떻게 가지, 저길?
있는데요? 저 왔는데요? 어디로 왔어요? 땅 어디로 팠어요? 예? 예? 예?
네?
땅 어디로 파냐고요. 마지막 끝날 때 구독하기 보여드릴게요.
안 돼! 떨어졌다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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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
까까까까까까까까까.
Oh my god! Oh my god, oh my god! Oh my god. 어떡해, 어떡해.
아, 진짜 웃겨.
제가 이제 갖고 있는 아이템은 빵개. 이게 뭐 스카이블럭이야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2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